대가리 기절 초밥집.
나이스.
다시요.
돌 먹어야겠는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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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내려 내려 내려. 아, 이걸 못 맞췄어.
수류탄 터지는데?
어. 뭐야, 잠깐만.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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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봉이라 왼쪽에 조심.
오.
와. 하나 기절, 왼쪽 하나 기절. 수류탄은 그렇게 던지는 것이 아니다, 이 자식들아.
초밥집 나와야 되고. 자들, 자들 내가.
봉이라 안 살리고 뭐하노, 봉달아. 어, 저 다 죽었어.
Nice, nice, nice.
수류탄이 다 죽었어. 수류탄이 다 죽었어.
자전거 나와야 되거든요. 아, 자전거 같이. 올라간다, 자전거 올라간다. 자전거 올라가고요.
자.
지랄하고 있지, 계속.
아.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내한테 폭 맞지? 폭 던져라. 나한테 폭 있다.
씨발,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어, 한 명 기절. 두 명 기절.
I'm walking alone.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살리고 있네.
I'm getting stronger,
봉달아 폭 있나, 니?
내 폭 많다. 화염병 하고 있어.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가야 돼. 나와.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나와, 빨리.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일 대 일 대 일인가?
Yeah. We are heroes tonight.
세웠다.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대가리.
나이스.
하나 기절. 누구 누구 잡지? 차는 타겠다. 대가리 한 번만 있네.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대가리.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돌.
오케이, 확인, 확인. 어! 와, 딴, 이, 이게 어디서 날란지 모르겠다.
여기, 여기.
내 핑, 내 핑!
링스인데.
아, 두, 두 명 같이 있나, 거기?
내 핑, 내 핑.
아예, 아예.
링스 바로 날라온대. 야, 야, 나 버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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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라.
이번
버리라, 버리라, 버리라.
와, 링스.
하나 기절.
오케이.
수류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음, 다음 돌까지 최대한 기어가 볼게.
다음 또
제재!
나이스, 나이스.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어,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한 놈 더 죽었고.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Only thing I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여기, 여기, 여기.
예, 예, 좋습니다.
Flying from town to town,
여기서 거기까지 안 보이겠다.
어, 잤다, 잤다, 잤다. 발 앞에, 발 앞에. 발 앞에, 발 앞에. 아, 좆됐죠?
네? 어?
온다, 온다, 온다.
하나 기절.
아, 소리 내지 말고 소리, 발소리를 못 들었어.
기절.
슈퍼 플레이.
아, 딴 팀 또 왔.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뭐야, 뭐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씨발. 존나 싸운다. 존나 싸운다.
기절인데 다 살렸지. 어, 뭐야, 둘 기절 다 죽었어.
네.
온다.
어, 와, 이쪽 바깥쪽에도 있다. 씨발. 어째? 와, 자가 수도 뭐하고, 뭐. 씨발, 진짜.
아, 큰일 났다.
환장하겠다, 환장하겠다.
나, 나도, 나도 이거. 이랬다, 이랬다. 아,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
내 앞에 있는데.
나이스! 마무리! 저기 온다.
온다, 온다, 하나 온다. 살리러 온다.
어이! 뭐야, 두 마리?
한 마리가 더 있다는 거네?
아,
근데 이게 지금 떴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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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야, 쏘지 마라. 아, 저까지 돌았네. 이 번, 이 번까지 돌았네.
집 봤다.
봤다, 두 마리 봤다. 오, 나이스. 형님, 하늘, 하늘, 하늘. 오케이, 임마 일로 올 거임, 분명히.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요 있네. 뭐야, 뒤에 거 기절. 밑에 거.
오케이.
여기 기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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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공이라, 공이라 옆에 있다. 불 붙었다. 불 붙었다. 뭐야, 불 붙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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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직 살아있으면 형님 거만 사망.
어, 씨.
기절, 기절 사망. 더 이상 가야 되고. 어, 위에, 위에!
그 위에도 한 놈 있잖아.
아, 형님, 차 땡길게, 형님.
어. 공이라, 니 못 살린다.
에?
바로 나무에 있는데 이 새끼 안 나오네. 와, 내 존나 많이 박았는데 킬 뺏겼다. 아. 뭐야, 이거 뒤에 아까 총소리 났는데?
뒤, 뒤에 확인, 뒤에 확인.
차 뒤, 차 옆에.
어, 아. 형님, 괜찮음, 괜찮음. 뒤에 아무도 없는데, 형님. 어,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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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렸네, 이 개새끼.
푸시한다. 자들 푸시하거든. 조금만, 조금만.
아, 똑같네, 진짜.
저도, 저도 다 기절했다, 다 기절했다.
저, 저, 둘, 둘 다 기절이.
아래 위로 다 싸우고 있네. 오케이.
위에 하나 컷.
오케이. 위에도 한 팀, 밑에도 한 팀. 저 위에 보고 있습니다.
음. 위에도 한 팀 있는데, 아, 못 때문에. 어, 한 놈 기절.
자기장, 자기장. 나이스.
이거 다 컷.
오른쪽 한 평집, 오른쪽 한 평집에 하나. 하나 끝, 하나 끝, 이마 하나 끝.
그, 그 끝. 어, 하나 끝이다. 어.
한 평집이 아니라 이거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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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바위, 이 바위.
오케이, 오케이. 내가 국보급 수류탄 했다, 이 자식아. 국보급 수류탄! 오른쪽으로 돌아주세요, 호야.
있습니다. 이 언덕 못 올라오겠지? 씨.
못 올라온다. 절대 못 올라온다. 나 여기 위에서 볼게. 이제 고 있어.
딱 보이는데? 딱 보이는데? 딱 보이는데? 딱 보이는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어땠죠, 너는? 안녕?
자, 투자해. <laughs>
나이스.